자, 오늘 읽은 본문은요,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내용입니다. 가버나움의 한 중풍병자를 4명의 친구들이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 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요, 너무 많아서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자 그들은 지붕에 올라가서 흙 벽돌을 뜯어내고 또 지붕에 구멍을 뚫어서 병든 친구를 주님 앞으로 내리게 됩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 병자를 보시고 죄 사함을 선언하신 후에 병을 고쳐주셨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요, 당시 인기가 있었습니다. 본문 1절에 예수님께서 누구의 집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지금 쫙 퍼졌습니다. 여러분, 왜 소문이 났을까요? 왜 소문이 났을까요? 예수님께서 정말 무엇을 해주셨길래, 혹은 사람들이 무엇을 겪었길래 이런 소문이 나서 발 디딜 틈도 없이 사람들이 몰렸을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마가복음 1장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장으로 가서 26절에서부터 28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뇨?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쳤습니다. 그리고 새 교훈, 다시 말해 한 번도 듣지 못했던 말씀을 들었는데 지금까지 들었던 율법적인 가르침 속에서 찾을 수 없었던 새로운 하나님 나라와 천국 복음을 듣고 소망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또 이어서 1장 말씀을 쭉 보면요, 30절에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고요, 33절과 34절에 보면 소문이 너무나 퍼졌는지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고 귀신까지 쫓으시자 33절은 당시 상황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33절인데요, 이렇게 설명합니다. 온 동네가 문 앞에 모였더라. 온 동네가 문 앞에 모였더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그 말씀의 권세와 기이한 능력의 그 행하심 때문에 소문이 소문을 낳아서 가는 곳마다 누구의 집인지는 모르지만 그곳에 주님이 계신다라는 그 소문을 듣고 많은 무리들이 문 앞에서도 제대로 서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많이 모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저의 마음 가운데 이런 소망을 한번 좀 품어보았습니다. 야, 우리 교회 안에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가 기도하면 치유가 되고 하나님 나라와 천국 복음만 선포되어 정말 주님이 우리 교회에 계심으로 소문이 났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소문 때문에 발 디딜 틈도 없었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 지붕을 뚫어서라도, 저희 교회가 이렇게 생긴 지붕은 아니지만 말씀처럼 지붕을 뚫어서라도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아멘이 하나도 없습니다. 비만 오면, 여러분, 비만 오면 지붕이 새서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예 지붕을 뚫어서 아픈 사람이 내려왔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소망을 좀 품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불가능한 것일까요? 불가능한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분명히 주님의 피값으로 산 교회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요, 우리 늘사랑교회가 하나님의 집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주의 말씀 앞에 권세 있는 새 교훈이로다 이렇게 서로 고백하며 가버나움 온 땅에 소문이 들린지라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 교회에 주님이 계심이 이 지역사회에 소문이 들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먼저 스스로 자랑스럽고 먼저 말씀의 은혜를 받고 먼저 영적으로 성령 충만하고 응답받는 그 체험을 통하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지만 소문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대하여 우리 스스로가 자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전도의 문은요, 열리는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우리 교회가 주님의 교회이며 또 주님이 계신 하나님의 집임을 믿으시면 우리가 소문이 앞으로 더욱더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중풍병자를 바라보면서 그의 현실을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한번 이렇게 상상해 봤습니다. 아, 정말 그 당시에는 신경외과 의사도 전문의도 재활원도 물리치료사도 획기적인 어떤 의료기술도 회복할 수 있는 어떤 약도 없었겠구나. 사람들이 줄 수 있는 처방이라면 단지 그냥 그를 향한 측은한 마음뿐이었겠구나. 어쩌면 수많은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이런 동정심을 계속해서 받아왔기 때문에 그냥 인사치레로 하는 말이겠거니라고 넘길 수도 있었겠구나. 아마도 더 이상 동정받기를 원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구나. 정말 얼마나 얼마나 그 삶을 되찾고 싶었을까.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요, 태양을 바라보며 기지개를 펼 수도 없고요, 거리에서 사람을 만나서 어울릴 수도 없습니다. 가끔씩 신선한 공기를 마시기 위해서 집 밖에 나설 수도 없습니다. 또 좌절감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산책을 나갈 수도 없고, 또 몇몇 사람들에게 불편을 끼치지 않고서는 도저히 밖을 볼 수도 없습니다. 물 한 모금 마시는 것도, 음식을 한 입 먹는 것도, 본인의 용변을 보는 것도, 옷 입는 것도, 목욕하는 것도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가볍게 할 수 있는 이것들을 이렇게 아픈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삶은 부정적인 현실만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중풍병자에게 유일한 긍정적인 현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4명의 친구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아닌 딱 4명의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이 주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치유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이 친구들이야말로 소망이 되어주는 그런 친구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내 인생에, 나의 인생에 4명의 친구들은 누구일까요? 나는 4명의 친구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혹시 나는 영적으로 중풍병자가 아닐까요? 더 나아가 우리도 이러한 중풍병에 걸려서 항상 부정적인 현실들만 바라보고 또 그 현실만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런데 여러분, 중풍병자를 주님께로 인도한 것이 무엇입니까? 중풍병자를 주님께로 인도한 게 누구예요? 본문 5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본문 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뭐라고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라고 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중풍병자를 주님께로 인도한 것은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닌 단지 4명의 친구들이지만 친구들이 가진 그 믿음이 중풍병자를 주님께로 인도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데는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뭔지 아세요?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제일 무서운 게 무엇입니까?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제일 무서운 게 바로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속을 우리가 제대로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그냥 지붕을 뚫는 것이 사람들을 통과하는 것보다 더 쉬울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 어느 때 상처를 받나요? 어느 때 상처를 받으십니까? 저는 상처 안 받는데요. 여러분, 교회 시설이 나빠서 상처를 받습니까? 아니면 교회 프로그램이 없어서 상처를 받습니까? 아니면 교회 행정이 둔해서 상처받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것이 부수적인 이유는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바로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의 욕심, 교만, 이기심, 제어되지 않는 입술, 사람들의 텃세, 그 사람들의 우월감, 사람들의 무시, 또 그 평가, 사람들의 집단 이기주의 등등. 차라리 교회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이 더 쉬운 일일지 모릅니다. 교회 시설을 정비하는 것이 쉬울 것입니다. 교회 행정체계를 만드는 것이 더 쉬울 것입니다.
그런 까닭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네 명의 친구들은요, 사람들을 뚫는 것보다 지붕을 뚫는 것이 더 나았을 것이라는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사람들로 가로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럴 때 진정 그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의 신앙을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의 네 명의 친구들은 방법적으로 사람들 때문에 막혔지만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지붕을 뚫었습니다. 주님을 만나기 위해 일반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이 아니라 전혀 다른 방법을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이 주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방법이 좋아서가 아니라, 이 방법을 사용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방법이 좋아서가 아니라 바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믿음의 문제이지 방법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믿음이 있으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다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이 찾는 방법만 찾지 말고 하나님이 다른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 때문에 교회 나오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바라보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우리를 실망시킵니다. 심지어 우리를 속입니다. 근데 또 반대로 여러분, 사람 때문에 교회 안 나오겠습니다. 예, 이러지도 마세요. 여러분, 그것은요, 사람들 때문에 막혀 있어서 잠시 주님이 보이지 않을 뿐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여러분들의 중단 없는 그 믿음을 기다리십니다. 때로는 지붕을 뚫어서라도 주님께 나아가야겠다는 그 믿음의 적극성을 요구하시기도 합니다. 이러한 믿음 위에 사랑이 더해지니까 그런 것입니다. 이렇게 협력하는 아름다움을 이끌어내었습니다. 그 방법이 지붕을 뚫는 것이었는데요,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말도 되지 않는 방법이었습니다. 지붕을 뚫으면 집주인에게 어떤 말을 들을지, 그리고 지붕을 뜯어놓은 것에 대해서 누가 배상을 해야 하는지, 열심히 말씀을 증거하고 계시는 그 주님 앞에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닌지, 정말 갑작스런 등장에 정말 어처구니 없는 위치에서 내려오는 그 침상을 바라보면서 욕할 것이 뻔한 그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들, 여러분, 이러한 상황들을 예측하는 것이 정상일 것입니다. 정상인데 이 친구들은 판단의 근거가요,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또 분석적이지도 않습니다. 더구나 재미난 것은 각자 의견들이 충돌하지도 않습니다.
특별히 이 네 명의 친구들은 문제와 아픔을 가지고 또 평생을 사는 사람, 아무 인생에 희망이 없는 사람, 기대해 보았지만 이익은커녕 손해만 줄 사람, 이미 죄가 있어서 불치병을 얻었을 것이라고 사회적으로 정죄를 받은 이 사람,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죽을 날만 기다리는 이 사람을 어떻게 해요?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사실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는 얼마든지 이 중풍병자처럼 권태롭고 의존적이고 고독적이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마치 침상 위에서 살아가야 할 만큼 부정적인 현실로만 가득 채워 있어도요, 내 옆에 이러한 믿음의 친구들만 있다면 얼마든지 주님께로 다시 인도함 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들의 삶이 중풍병자처럼 부정적인 현실만 보일지라도 믿음이 충만한 이 네 명의 친구들만 있다면 얼마든지 우리 모두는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 네 명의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이 그 믿음을 보실 것입니다. 자기 유익이 있으면 모이고 새로운 것이 개발되지 않으면 바로 도태해버리는 이 시대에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순간이요, 여러분 종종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진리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사랑하면 다 이뻐 보인다. 들어보셨나요? 사랑하면 어떻다고요? 다 이뻐 보인대요. 사랑하면요, 실수하면 어떤지 아세요? 그것이 애교가 된답니다. 그런데 미울 때는 뭐가 되는지 아세요? 애물단지래요. 또 사랑하면 상대방이 아프잖아요. 아플 때 나도 아픈 것 같대요. 야, 저 사람 사랑해요. 너무 아파요. 아, 나도 아프다. 이렇게 되는데 미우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미우면 쟤는 맨날 골골하냐? 예, 이렇게 이야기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네 명의 친구들은요, 누워있는 중풍병자가 죄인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불쌍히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생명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랑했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주님께로 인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협력은 사람을 먼저 사랑할 때 출발합니다. 우리 늘사랑교회가, 우리 교회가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먼저 내 옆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직분자들과 성도들의 사랑함이 아름다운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이 네 명의 협력하는 아름다움은 이 사랑함 때문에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사랑함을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들의 공동체적 믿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얼마나 멀리서 왔는지는요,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기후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뜨거운 광야 지방에서요, 여러분, 환자를 메고 가는 것이 어땠을까요? 정말 힘들었을 것입니다. 또 심리적으로도 가봤더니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 해요? 야, 지금은 안 되겠네. 다음에 와봐야겠다. 아마 이렇게 했을 법도 합니다. 또 구조적으로는 흙벽돌로 된 그 단층 슬라브형 지붕에서 지붕을 뚫을 때에 아마 흙먼지가 떨어졌을 것이라고 예상했을지도 모릅니다. 정서적으로는 흙먼지를 뒤집어 쓴 사람들의 그 매서운 눈초리가 중풍병자와 그 지붕 위에 있는 그 네 명의 친구들에게 쏠렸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마치 이들이 정신 나간 사람처럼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능동적으로 그 친구를 향한 그들의 열심과 우정을 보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수고와 희생을 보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본 것은요, 그런 피상적이거나 정서적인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이 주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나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에 대한 믿음을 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한 사람이 아닌 그들이라는 복수적인 믿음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중풍병자만이 아닌 그들의 공동체 믿음이 화가 변하여 복이 되고 저주가 변하여 생명이 되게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늘사랑교회의 부흥은요, 우리들의 부흥들도요, 여러분 혼자서는 이루어갈 수 없습니다. 혼자 잘 믿고 혼자 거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리더십 그룹과 주님의 몸된 지체들이 공동체 믿음을 간직해야지만 우리가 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네 명 중에 한 사람이라도요, 주님에 대한 그 능력을 믿지 못했더라면 죄사함 받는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다 같이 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의 부흥은요, 다르지 않는 이 공동체 믿음을 가져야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공동체 믿음이 마음을요, 하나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신들의 키와 걸음걸이, 속도를 조절해서 맞췄고요. 키가 큰 사람은 약간 허리를 굽히는 헌신을 또 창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공동체 믿음을요, 주님이 보십니다. 주님 한 분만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주님의 시선만이 우리가 가질 태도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만이 우리의 덕입니다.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가 사용할 인생의 도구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주님을 향한 믿음이 한 개인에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함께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요, 여러분, 사랑이 있으면 협력이 이루어지지만 믿음이 없으면 방향과 목표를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주님께 나아갈 때 생겨나는 그런 장애물들을 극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께 나아갈 때 장애물이 많이 있습니다. 가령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환영을 해주며 도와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때때로 그것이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또 시간의 분주함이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일이나 세상적인 야망이나 목표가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자신의 체면이나 인정이 장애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연약한 자기 자신, 초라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열등감이나 패배감에 사로잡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고정관념이 또 장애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야, 어떻게 남의 지붕을 뜯어내겠는가? 이런 것이라든지요. 아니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겨우 한 아이의 한 끼 도시락에 불과하다라는 생각이 오히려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뜻과 주님의 능력을 믿으면 지붕을 뚫어서라도 주님께 나아가는 용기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신 주님은요, 그 믿음을 가진 아름다운 협력을 보시고 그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의 협력하는 믿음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를 향해 주시는 주님의 용서입니다. 여러분, 용서받는 자는요, 주님 앞에 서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주님 앞에 서 있는 많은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 걸을 수 없는, 아무 힘이 없어서 무능한, 그것도 스스로 나온 것이 아니라 들것에 실려 나온 중풍병자였습니다. 이 병자는 주님 앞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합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단지 주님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 있을 때는 완전히 죽어있는 몸이었습니다. 나 자신을 바로 송장으로 여겼기 때문에 부끄러울 것도 없고요, 창피할 것도 없었습니다. 들것에 실려가는 사람의 심령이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인생들은, 우리 삶은 지금 걸어다니고 또 뛰어다니긴 하지만 언젠가 모두 그런 들것에 실려서 묘지에 갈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직 호흡이 붙어 있을 때, 이 누인 채로 주께 나아가면 살아 돌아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죽어서 주께 나가면 살아나온다는 것이 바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나의 자랑과 능력, 나의 논리, 나의 철학들을 내던지고 무력한 자아로 그 들것에 뉘어지게 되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들것에 누웠던 자가 죄 용서함을 받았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여러분 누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까? 바로 들것에 실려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용서와 치유를 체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들것에 실렸다고요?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부정적인 현실이 수북히 쌓여 있다고요? 여러분, 불평하지 마십시오. 네 명의 이 친구들처럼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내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사랑하는 늘사랑 믿음의 성도 여러분, 이제 침상을 들고 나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그런 여러분 자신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교훈으로 상한 마음을 치유하십시오. 이제 그 용서의 선언으로 자유하십시오. 앞으로 우리들의 삶이 용서하고 치유받고 협력하는 아름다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 그리고 복음의 귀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